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리조나 지구촌교회에 새로 부임한 조명현 목사입니다. 이렇게 좋은 귀한 곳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지금 제가 이곳에 와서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먼저는 제가 목회자이기 전에 좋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삶으로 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 지구촌교회와 함께 협력교회로서 지구촌교회의 목회 철학을 잘 이어받아서 함께 교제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 지역 목회자들과 함께 동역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목회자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제목으로 같이 잠시 나눠보겠습니다. 길지 않게 하겠습니다.
물세도 그렇고 뭐 비는 잔뜩 있는데 나올 군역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셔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저기가 아니라 외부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더라고요. 여기서 하고 그래서 빚 다 갚고 겨우 이제 조금 숨을 돌릴 적이 됐습니다. 거기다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좋은 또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 전임 목사님 모실 때는 그래도 재정이 괜찮아서 이사 비용은 사실 9,000불을 드렸어요. 근데 우리 조명현 목사님 모셔오면서 이사비를 좀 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 좀 돈 좀 가지고 계십니까? 이사비 좀 <laughs> 가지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뭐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겠죠. 뭐 우선 크레딧 카드로 긁고 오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나의 은총을 입으리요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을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을 아들이여 함께 가노라.
하지 않으시고 또 사랑하는 동역자를 또 축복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기도로 또 격려하기 위해서 오신 여러 선배 목사님들과 또 동역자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교회를 개척하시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이루어가신 우리 송재호 목사님, 지난 한 넉 달가량은 참 힘든 시간을 보내셨어요. 근데 제가 목사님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염려하지 마시라고요. 목사님 염려하지 마시라고 부탁드렸는데 그동안 고생 많으셨는데 우리 목사님 사모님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었지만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지켜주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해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목사님들이 삭군 목자도 있습니다. 돈만 알아가지고 그런 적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정말 우리 목사님이 정말 주님의 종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을 때는 순종하고 여러분들이 복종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다음 구절에 뭐였었어요? 자기가 경성할 자인 것처럼 그렇게 회계 청산할 자인 것처럼 그렇게 목양을 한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즐거움으로 그걸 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즐거움으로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좋은 꼴을 먹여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즐거움으로 그걸 하게 해줘야만 좋은 꼴을 먹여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근심으로 하지 말라. 만약 그 목사가 근심으로 사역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꼴이 아니라 거기에 독초가 섞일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이동원 목사입니다. 아리조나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내신 것을 잘 압니다. 중보기도로 마음으로 함께했지만 이제 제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신뢰하는 조명현 목사님을 새로운 리더로 모시고 아리조나 지구촌 공동체가 새롭게 출발하게 된 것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기뻐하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